안녕하세요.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임동섭 대표님과 함께 경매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상가 물건에 대해서 한번 같이 검토해 보고자 합니다. 그동안 아파트 물건도 좀 보여드렸고 주택 물건도 보여드렸었는데, 아, 요즘 가장 좀 그 관심이 많으신 게 이런 수익형 부동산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아, 물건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저번에도 우리가 평택역 앞에 있는 상가 물건 한번 소개해 드렸잖아요.
그렇죠.
팔월 초쯤에.
네네. 네네.
그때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문의를 해오신 분들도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역시 요즘에 자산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니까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물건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인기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금리 오르고 뉴스 기사 나오는 거 보면은 가격이 하락이 꽤 많이 나오는 지역들, 급매, 급급매 이런 걸로 그냥 던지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광교 신도시라는 데도 이제 아파트 가격이 좀 많이 빠진 그런 신도시 중에 하나인데요. 그 신도시에 상가 물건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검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 사건에 대한 정보를 같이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타경 구사팔육 번 사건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 일대의 광교 파크프라자 건물에 지금 물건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아, 물건 종별은 근린상가로 들어가고요. 대지 지분은 약 열일곱 평, 건물 실평수는 약 삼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은 그런 상가다. 아, 보통 상가 같은 경우는 전용률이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실평수가 삼십 평짜리 상가라고 하면은 아마 분양 면적은 오십 평 정도 음, 되는 상가다 보니 규모가 좀 있는 상가가 나왔고요.
네네, 그 정도.
아, 최초의 감정평가 금액은 오억 오천구백이 시작을 했다가 한번 유찰돼서 삼억 구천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가 물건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뉴스를 보니까 경매 낙찰가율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유찰이 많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뭐 경기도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삼십 퍼센트씩 가격이 떨어지죠.
그렇죠. 이제 삼십 퍼센트씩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두 번만 유찰되면은 거의 절반 가격에, 어, 물건을 사실 수가 있죠. 자, 그럼 그 상가 물건이 어떤 게 나왔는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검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각 물건에 대한 현황을 같이 한번 봐보시면은 총 오 층짜리 건물의 이 층이 경매 물건이 나온 거고요. 사용 승인 일자는, 어, 이천십삼 년도에 지어진 상가 건물이다 보니까, 어, 지어진 지는 약 한 구 년 차 정도 된 그런 상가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참고사항을 한번 같이 한번 봐보시니까 본건 조사 시점 현재 전기 공급이 중단된 상태다. 어, 지금 현재는 운영 안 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아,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상은 일반 임시적 용도로 되어 있는데 현재는 공실 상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림상이나 아니면 또 임차인 정보를 보면은 또 뒤쪽에서 확인하겠지만 스터디 카페로 운영을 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특이사항에 참고사항에 보면은 전기 공급이 중단돼 있다. 공실 상태라는 거는 일단은 망해서 나갔다.
뭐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좀 안타까운 사연이기도 합니다. 경매 물건들을 살펴보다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지난번에 봉천동 전세 사기 사건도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었고, 그 외에도 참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은데 우리는 이런 데서 수익의 기회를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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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실패했던 사례들도 같이 검토를 해보셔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 이 스터디 카페 같은 게 너무 많이 생겨나고 있다는 게 하나의 또 문제였었겠죠.
네네, 굉장히 스터디 카페도 주변에 보면은 많이 생겨났고, 저희 동네도 보면은 대형 상가 빌딩이 한 일곱 개 정도가 있는데 그 일곱 개 중에 세 개가 또 스터디 카페가 들어왔더라고요. 네, 그만큼 이제 한 건물 걸러서 하나 생길 정도로 스터디 카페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많이 생기면 과다출혈, 경쟁이 생길 수밖에 없고, 결국엔 뭐 수익성이 안 나오면은 망하는 뭐 그런 수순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바로 뭐냐면은 이게 좀 공실이 장기간 방치가 돼 있었던 그런 물건으로 보이죠. 상가 같은 경우는 관리비가 좀 비싸잖아요.
네, 맞아요.
어, 특히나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분양 평수가 오십 평 정도 되는 물건이다 보니까 평당 관리비만 하더라도 꽤 비쌀 텐데, 그게 계속해서 연체가 돼 있다라고 하면은 그 연체된 관리비에서 낙찰자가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는 승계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리비가 얼마 정도 연체가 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서 입찰에 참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물건에 관심이 있더라도 현장 방문을 하면서 관리 사무실에 들러가지고 이제 관리비 연체가 얼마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지 우리가 또 예산을 짜는데 도움이 될 거고, 그리고 사실 그런 것들까지 반영을 해서 낙찰 가격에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걸 실수들이 좀 많이 일어나시는데, 특히나 상가 같은 경우는 장기간 방치되어 있는 상가는 관리비가 몇천 단위로 연체가 되어 있는 그런 상가들도 있어요. 그런 거를 모르고 덜컥 낙찰받았다가는 추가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관리 사무소에 들러서 그 현황에 대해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이제 대표님께서 당부를 하시네요.
자, 그래서 해당 건물을 좀 더 자세하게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면은 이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오 층짜리 상가 건물로 보이는데, 화살표 위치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전면부가 아니라 후면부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상가 물건으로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간판이나 이런 거가 노출되기가 좀 쉽지가 않다 보니까 그런 입지적인 부분에서 조금 이점이 좀 떨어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 뒤쪽 편의 사진 한번 본다라고 했을 때는 요 호수가 어, 경매 물건이 나왔는데, 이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요 테라스를 활용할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다.
네, 여기 지금 보면은 차양막이 쳐져 있고 여기가 테라스로 구성이 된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요 앞에는 이제 또 공원으로 위치하고 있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이디어를 좀 놓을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요 상가를 더 살릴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상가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스터디 카페로는 조금 적절치는 않았었나 봅니다.
위치상으로 여기 지도 주변을 보시면은 스터디 카페를 하기에는 무리수가 있었지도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러면 왜 그런 내용이 있었는지 지도를 한번 띄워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를 한번 같이 한번 봐보니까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내용 중 하나가 바로 옆에 도서관이 있는데, 그 옆에서 스터디 카페를 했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어, 스터디 카페를 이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집에서 도서관이 멀기 때문에 좀 더 조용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찾다 보니까 그런 수요들이 스터디 카페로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이 경우에는 지금 바로 옆에 무료로 편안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도서관이 있다는 점.
그렇죠. 그렇죠.
사실 도서관과 경쟁을 해야 되는, 도서관은 사실상 가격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 도서관이 또 지은 지 얼마 안 된 그런 도서관이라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요가 좀 분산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죠.
네. 네, 요즘에 도서관 가면 정말 잘 돼 있잖아요.
잘 돼 있죠.
새로 지은 도서관들 책들도 많고 스터디룸도 잘 돼 있고, 요즘에 위치적으로는 스터디 카페는 좀 아니었다.
그렇죠.
그렇지만 또 상가 건물 자체로 본다면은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많고 또 학교도 이렇게 있고 주변에 또 마땅히 상업 지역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이 광교 신도시 같은 경우는 상권이 좀 분리가 되는데, 요 상현역 일대 상권 보니까 이제 뭐 씨지브이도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상현역 앞에 노래방도 많이 들어와 있고 술집도 많이 들어와 있고 하다 보니까 광교 신도시 사람들이 아, 그런 그 그렇죠.
조용을 즐기는 그런 곳이 이제 상현역이 되겠네요.
네, 상현역이고, 사실 이 상가 건물이 있는 요 위치 같은 경우는 그 동선이 끊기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중심 상가 쪽 위치는 아닌데, 말씀하신 대로 주변 같은 경우는 아파트 배후 단지들이 많이 둘러싸여져 있다 보니까 그런 업종을 대상으로 해서 한번 어, 임차를 한번 맞춰볼 수가 있는 그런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후 수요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파트 단지에도 단지 내 상가가 있지만 또 이런 또 상가 건물의 장점이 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뭐 여기 일 층 같은 경우는 노브랜드라는 샵이 들어와 있어서 나름대로 사람들을 그 끌어들이는 뭐 그런 역할을 또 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여기 이제 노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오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용할 수가 있는 그런 상가 건물인데, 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공원 산책로인데 사람들이 많이 걷는 그런 산책로 중에 하나거든요.
아, 네. 네, 그렇죠. 여기 지금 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또 요즘에는 천변으로 산책을 많이 나가기도 하고, 네, 그런 것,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오다 가다가 많이 볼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만 좀 잘 넣어서 한번 살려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좋은 물건이 될 수가 있다. 어, 해당 물건의 가장 큰 그런 이점 중에 하나라고 하면 바로 구조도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 구조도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도를 한번 같이 보시면은 스터디 카페로 운영하던 그런 물건인데, 이 이백오 호만 운영하던 게 아니라 이백사 호, 이백삼 호까지 전부 다 같이 임차를 해서 스터디 카페를 운영했었던 그런 물건인데, 그중에 이백오 호만 지금 현재 경매 물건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네네.
근데 이백오 호 같은 경우는 이쪽이 이제 전면부고 이쪽이 후면부기 때문에 어, 입지적인 요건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이 테라스가 이 이백오 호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는 개별 테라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
네, 분양 가격이나 감정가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조금 여기 자세히 보면은 잘 안 보일 수는 있어요.
그렇죠.
지금 그림이 너무 작아가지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문이 있죠, 문.
그렇죠.
예, 이 문을 통해 가지고 테라스로 갈 수 있는데 이백오 호의 전용문이다.
음.
네, 테라스를 이용하려면 이백오 호를 거쳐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다른 상가 이용객들은 테라스를 이용할 수 없는 뭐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렇죠. 여기 이제 출입문이 없고 여기에만 출입문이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테라스가 있다. 그 테라스를 그전에는 이 스터디 카페에서 어떻게 운영했었는지 예전에 그 홈페이지 상에 있었던 사진 한번 같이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 한번 같이 한번 검토해 보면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사람들이 이제 산책을 많이 한다라는 그 공원, 공원이 지금 끼고 있고 그 앞에 있는 이 테라스.
음, 네.
사실 스터디 카페 테라스를 하기엔 조금 아깝죠. 그렇죠?
근데 실제로 그냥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카페나 뭐 레스토랑이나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운영을 했다라고 하면은,
좀 날씨가 좋을 때는 이쪽 천변에 이제 경치도 구경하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밤에 이제 조명 같은 것도 좀 설치를 해갖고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스터디 카페가 아니라 그냥 카페처럼 여기 의자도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네.
그렇죠. 요즘에 이런 감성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약간 캠핑장 그런 비슷한 감성으로 좀 꾸며놓는다라고 하면은 그런 커피숍이나 음식점 같은 것들이 굉장히 인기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테라스가, 테라스가 좀 넓죠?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또 테라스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요걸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가장 중요하다. 음, 여러분들도 과연 나라면 저기서 한번 뭘 한번 해보실 건가, 그런 아이디어를 한번 댓글로 올려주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상가 같은 경우는 뭐 내가 당장 낙찰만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업종을 입점시킬까, 아니면 내가 진짜 실제로 여기서 장사를 한다면 어떤 걸 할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면은 들어오는 사람이 장사를 잘해가지고 임대료를 계속 지불해 줘야 되는데 금방 들어왔다가 금방 망해서 나가버리면은 또 계속해서 공실이 발생하고 손해를 보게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상가를 내가 장사를 직접 하지 않더라도 상가를 만약에 낙찰받는다면 어떤 업종을 입점시킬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저는 개발 테라스에 대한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임차에 대한 수요는 어느 정도 맞출 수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네.
자, 그러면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임차 수요가 어느 정도 있어 보이는 그런 물건인데, 과연 그 권리관계에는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그 내용을 한번 같이 보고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관계를 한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면은 해당 물건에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거는 이 이천십칠 년 사월 십구일 날 설정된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사건입니다. 아, 그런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들어온 권리는 없기 때문에 해당 물건도 어, 이전 물건들과 마찬가지로 매각으로 인해서 모든 권리가 소멸하게 되는 물건이니 아, 등기부 등본상은 하자가 없는 그런 물건이다.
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임차인에 대한 현황을 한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니까 임차인은 이제 두 명으로 나와 있긴 하지만 보니까 여기 밑에 두 사람은 공동 임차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임차인은 두 명이 아니라 한 명이다. 한 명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 점포 이백오 호를 임차를 했을 때 임대료를 얼마 정도 내고 쓰고 있었냐면은, 아, 보증금이 이천에 월세가 백오십만 원 정도에 활용하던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공실 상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 그 부분에 대한 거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임대를 했다가 맞춘다라고 하더라도 이천에 백오십만 원 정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면 아까 전에 해당 물건의 최저 가격이 삼억 구천만 원대였단 말입니다.
네네. 그러면
임대 수익률 같은 경우는 대출을 안 받고 난다라고 하더라도 한 오 퍼센트 정도대의 임대 수익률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물건으로 보입니다.
요즘에 이제 금리가 좀 올라가지고 대출을 받게 되면 이제 수익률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사억대 물건에 월 백오십 정도 나온다.
그렇죠.
뭐 그러면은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다.
그렇죠.
뭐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더 정확하게 나오긴 하겠지만 이제 대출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 가지고 수익률이 조금씩 달라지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상가 경매를 하실 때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상가를 경매로 낙찰받았을 때는 권리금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기존의 임차인들이 인테리어를 많이 해놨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그 물건을 낙찰받아서 그 인테리어에 대한 권리금을 별도로 챙겨줄 필요가 없이 인테리어가 잘 돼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도 좀 활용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그 사진상 보셨을 때도 테라스도 어느 정도 잘 꾸며놓고 그 건물 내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양호하게 사용하던 그런 물건이다 보니까 그런 인테리어를 갖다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갖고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는 물건이니 어, 여러분들 한번 그 현장 조사를 한번 나가셔서 지금 현재 인테리어 상태나 이런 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기존의 스터디 카페로 이용을 하다 보니까 요즘에 스터디 카페들도 보면은 나름대로 인테리어를 좀 고급스럽게 그리고 깔끔하게 하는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테라스 같은 부분에는 좀 카페나 레스토랑 같이 뭐 그런 식으로 좀 꾸며놓기도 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뭐 그런 것들을 조금만 유지 보수해도 활용이 아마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또 임차인 입장에서도 인테리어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그런 측면이 또 조금은 존재하기 때문에 매력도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일 것 같네요.
그렇죠. 어, 임차 수요도 뭐 충분히 있을 만한 개별 테라스가 있는 그런 물건이다 보니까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알맞는 물건으로 보이고요. 해당 물건을 낙찰받아서 직접 운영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아, 괜찮은 물건이 될 것 같다. 아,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저 위치에서 뭐를 한번 해보면 좋을까, 그 아이디어가 가장 중요한 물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현장 한번 나가보셔서 조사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뭘 했을 때 망하지 않을까, 장사가 잘 될까, 뭐 그런 것들을 고민해 보는 게 사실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이 물건을 어, 월세를 기존에 받던 대로 백오십을 받는다고 치고 내가 한 사억 정도의 낙찰을 받고 싶다. 뭐 그렇게 했을 때 수익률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일단 그 수익률을 계산할 때는 내가 총 들어가는 돈, 순투자되는 비용을 갖다가 순이익으로 나눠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계산하실 수가 있는데, 이 상가 같은 경우는 그 취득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사억에 낙찰 받으셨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 중에 가장 큰 건 바로 뭐냐면은 취득세가 좀 비싸다라는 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택 같은 경우는 좀 감면을 받으면 일 퍼센트대 취득세를 낼 수도 있지만 상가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고정요율로 사 퍼센트거든요.
네네.
어, 그러니까 취득세가 좀 비싸요. 사 퍼센트에 대한 그 취득세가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지방세까지 내게 된다라고 하면은 보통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세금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명도 비용, 뭐 등기 비용 이런 게 다 들어가다 보면은 보통 그 상가 그 낙찰된 금액에 추가 오 퍼센트의 추가 비용이 들어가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당장 사억에 낙찰받는다고 해서 사억만 필요한 게 아니라 취등록세에다가 기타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을 생각하면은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해야 된다.
그렇죠.
상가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천만 원 정도는 더 가지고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어, 대출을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받았다.
그렇죠.
대출을 한 이억 정도 받았을 때 그러면 취등록세까지 다 합산해서 상가 수익률을 계산하려면 어떻게 계산하면 되죠?
네. 일단 그 대출까지 받았을 때 수익률을 계산하시려고 하면은 일단 순투자되는 비용에서 대출받은 돈은 빼야겠죠. 음, 빼갖고 순투자되는 비용을 갖다 어, 그 집어넣으시고, 그다음에 순이익적인 부분에서 월세가 나오는 그 월세에서 또 한 달에 나가는 이자 비용을 빼서 계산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대출을 받았을 때 수익률을 계산하실 수가 있는데, 오히려 대출 받고 투자했을 때 오히려 수익률이 떨어질 수가 있다.
네네. 네. 네. 아까 전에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방법대로 수익률을 한번 계산을 해 본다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낙찰 비용에 또 대출을 활용한다면은 대출금을 빼고, 그리고 이제 수익이 백오십만 원이라고 가정한다면은 수익 백오십만 원 마이너스 대출 이자까지 이제 계산을 해야 된다.
그렇죠.
낙찰 비용에는 한 오 퍼센트 정도의 그 세금 및 부대 비용을 계산해서 사억이라고 치면은 한 이천만 원 정도는 플러스를 시켜서 수익률 계산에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아까 전에 이천만 원 부대 비용이 발생하지만 또 보증금을 받잖아요. 아까 전에 이 물건 보증금이 이천만 원이었었기 때문에 또 보증금 받는 돈은 또 빼줘야 되겠죠.
네.
이천만 원 부대 비용이 나가지만 또 이천만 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돈은 사억 정도 투자가 돼서 한 달에 백오십만 원에 일 년에 열두 달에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수익률이 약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오늘 광교에 있는 상가 건물 한번 살펴봤습니다. 또 요즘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또 현금 여력이 좀 되시는 분들은 좋은 자리에 있는 또 활용도가 높은 그런 상가 건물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또 함께 해주신 임동섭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